아, 안녕하세요. 그 제 주어진 시간이 또 짧고 저희 학원의 핵심 중에 하나가 이제 이대부고와 중등부 전반부에 들으셨고 또 저희 학원의 또 다른 중심이 또 특목고 고교 입시인데요. 저는 이제 이 긴 발표 들으시느라 힘드실 텐데 저는 좀 쉬어가실 수 있도록 중간에 가볍게 말씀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뭐 그렇다고 제가 또 쓸모없는 얘기를 또 할 수는 없기 때문에 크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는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일반고에서도 스카이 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조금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로는 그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이게 학원 홍보다 보니까 어, 나교수 학원에서 어떻게 그런 것들을 도와드릴 수 있는지 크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우선 첫째로 서울여고라고 하는 학교가 보다시피 지금 이천이십삼 년, 그러니까 작년하고 올해 대학을 갔던 친구들을 보면은 학교 학생들 규모가 한 이백팔십에서 이백구십 명 정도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사 퍼센트 정도 되는, 그러니까 전교에서 전 과목에서 한 십 등 정도 안에 드는 친구들이 의대를 포함해가지고 예, 충분히 꾸준히 좀 가고 있어가지고 요즘에 좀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이 관내에 계신 분들께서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이 시험이 어떤지를 가볍게 살펴보시면은 어, 이런 구체적인 얘기는 제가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 한해서 제가 나중에 기회를 마련해보는 걸로 하고, 간단합니다. 여기는 시험이 그렇게 범위가 많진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어, 혹시 표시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저기 서술형이 좀 중요하다. 서, 그 서울여고라는 학교는 서답형이 좀 중요하다라는 점이 있고 그게 조금 어렵기 때문에 아, 서울여고 영어는 조금 어려운 편이긴 하다. 이 정도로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이어서 말씀드린 대로 스카이를 갈 수 있는지 일반고에서 네, 관련해가지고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이 친구는 이번 일 학기 때 중간고사에서 이제 그 여기 보시면은 네, 일 등을 했던 친구고요. 우연찮게 이제 수학도 일 등이 나와서 괜찮았고, 어, 일 학년 때도 공부를 꽤 잘해가지고 아마 이 친구 대학 갈 때쯤 되면은 서울대 갈 친구 아닌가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정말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친구가 좀 재밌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중간고사 때 점수가 좀 많이 안 좋았죠. 그리고 전반적으로 구십 점대 초반이어가지고 아, 뭔가 하나가 조금 아쉽다 하는 게 있었는데 이번에 여기 보시면 이제 구십팔 점, 그러니까 만점자가 아닌데 단독 일 등이어서 시험이 조금 어려웠어요. 이게 이제 어려웠는데 이거를 제가 어떻게 우연찮게 이렇게 잘 되게 됐는데 그 비법은 이제 좀 뒤에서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고, 저도 이제 강의를 짧지 않게 했는데 이렇게 연달아서 영수를 둘 다 전교 일 등을 하는 건 참 쉽지 않은 일인데 참 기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돌이켜보니까 제가 말로 하니까 참 별거 아닌 것 같긴 한데 전교 일 등을 만드는 것도 쉽진 않은데 어, 이번 기말고사까지 하면은 아마 삼 연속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이 친구인데요. 아마 여기 계신 어떤 중등부 친구들이 아마 좀 그, 좀 교훈이 될 만한 친구 같아요. 제가 이 친구를 중학교 일 학년 때 특목 비반에서 처음 봤었는데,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어떤 모의고사 프로그램을 할 때 중삼이 돼가지고 다시 만났는데, 오, 이렇게 저 S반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 이, 이 친구 다 열심히 했구나. 그래서 그렇게 쭉 잘 따라서 와서 중일, 이, 삼 잘 준비한 다음에, 아, 이제 근데 상당히 부담도 됐죠. 왜냐면은 이제 시합을 뛰러 가야 되는데 고등학교니까. 근데 이제 거기서 일 등급이라고 하는 골을 넣어야 되니까 상당히 부담이 좀 있었는데 어떻게 잘 해가지고 <laughs> 네, 잘 됐습니다. 열심히 하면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어, 처음에는 이제 중간, 중학교하고 고등학교 차이를 잘 모르고 제가, 어, 늘 하는 표현으로는 중학교 사 학년 마인드였다, 이렇게 해서 시험을 보다가 한 번 맞고, 근데 이렇게 정신 차리기도 쉽지 않은데 정신 차려가지고 뭐 물론 아쉽게 객관 시간을 틀려가지고, 어, 조금 아쉽지만은 그래도 이 등급으로 올라가는, 어, 그런 것들을 제가 도와드릴 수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밖에도 공부 열심히 한 친구들이 함께하고 있고요. 쭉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쭉 넘어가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해서 이런 결과를 낼 수 있는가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학원에서 앞에 앞서 보셨던 이대부고도 그렇고요. 또 중등 내신에서도 대체적으로 선생님들이 손을 많이 쓰세요. 자체 제작을 좀 많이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서 쓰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점에서 좀 특별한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체 제작을 저도 뭐 하고 있고 그래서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조금 쭉 보시면은 뭐 판서 뭐 나쁘지 않다 뭐 이런 얘기들. 그다음 또 제가 중시하는 거는 이렇게 효율성입니다. 효율성. 아까 부장님 말씀하셨을 때 어, 영어를 잘 안 하죠. 사실 트렌드적으로. 근데 그런 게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도 효율성을 생각할 수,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가지고 사실 빈칸이 몇 개 없는데 거기서 다 이렇게 하는 그런 장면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 손으로 만드는 어떤 그런 것들인데 제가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 같아요. 아까 전에 그 만점자가 없었던 이번 시험에서 단독으로 일 등을 나올 수 있었던 게 바로 이 문제거든요. 이게 이제 정말 클래식한 형태의 여고 스타일이에요. 외우는 거. 보시면은 밑줄이 없어요. 그럼 네가 틀린 문장을 찾아서 개수를 맞춰라. 어, 이런 건 진짜 거의 뭐 외우는 수준을 요구하는 건데 똑같은 유형으로 저도 밑줄 없음 해가지고 여기 encircling, 그다음 저기 프리덤이 사실 제가 조금 많이 강조를 하고 싶어요. 이게 제가 저도 자료를 제작하는 입장이었고 많이 그 자료 제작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제가 어디서 의뢰를 받고 돈 받고 팔려고 하는 문제에서 이런 걸 내가지고 내면은 다시 의뢰 안 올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수능에는 안 나오고 일반적인 다른 내신에서 나오는 포인트가 아니거든요. 누가 이 형용사를 명사로 바꾸는 걸 내겠어요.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근데 이제 저는 이 기출을 오랫동안 봤고, 아, 이런, 제가 이거는 어떤 유형이라고 얘기하냐면은 틀린 그림 찾기, 거의 틀린 그림 찾기예요. 틀린 그림 찾기. 이런 유형을 낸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물론 이, 딱 이 자리를 맞춘 거는 정말 뭐 운이 좋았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어, 그렇게 결을 조금 읽고 있다, 이런 걸 할 수 있어야 이게 정말 그 보내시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저희 이대부고나 서울여고나 이렇게 좀 그런 딱 겉모습이 아니라 핵심을 좀 맞출 수 있다. 그런 것들이 조금 자랑을 해볼 만한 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힘에, 이런 거를 이제 힘 입어가지고 아까 그 친구가 그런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지 않았었나 싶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마음이 바쁘네요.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뭐 문법성 맞추는 거는 뭐 사실 뭐 일도 아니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뭐 다 맞추고요. 네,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거는 지금 요거는 제가 이제 이 학년 친구들한테 주는 자료인데, 어, 이런 틀린 그림 찾기 문제가 나오다 보니까 by 아래는 문장 여기서만 나온다, 그런 거를 꼽아주는 그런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쭉, 네. 이런 것도 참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는데 하여튼 좋습니다. 네, 넘어가고, 네, 그 다음에 저희가 모의고사를 거의 매주 치르면서 반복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시험 전날에 진짜 말 그대로 엊그저께 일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똑같이 저 A 자리, adjust, 네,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아까 성적 올랐던 라 땡땡땡이 저 사람인데 <laughs> 되게 열심히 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이렇게 시험 보고 나서 정신 차려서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하는데 이렇게 피드백을 첨삭을 다 해드려요. 그래서 뭘 틀렸는지, 뭐 주어를 못 찾았는지, 동사를 못 찾았는지, 이 친구는 지금 오형식인데 오형식을 못 맞췄었죠. 뭐 그런 것들을 요즘 학부모님들도 많이들 아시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피드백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자세한 것들은 그 블로그에 또 나와 있으니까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제가 시간이 맡은 게 이 정도인 관계로 이 정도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